아, 저쪽 소리 아주.
아, 여러분 오늘 오느라 너무 고생 많았고 앉아있는데 너무 힘들죠? 괜찮아요? 엉덩이 아프지 않아요? 아파요? 네, 내일 병원 꼭 가보세요. 병원 꼭 가보고. 우리 하엘도 있죠? 하엘 보는 사람 있어요? 뭐라고요? 당첨이 안 됐다고요? 네, 제가 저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어요. 오시는 분들 환영하고 못 오시는 분들 제가 같이 아파하고 안타까워하고, 그리고 어쨌든 저희가 이제 저희가 아니구나. 예, 제가 일본에서 올해 초에 솔로 앨범이 나왔고 그래서 쇼케이스를 하게 됐는데 일본에서 너무너무 좋았고 여러분들 응원 또 제가 다 있었다는 거 알고 있어요. 예, 한국에서 뜨거웠다는 거 알고 있고 한국에서 너무 하고 싶은데 제가 어떻게든 기회를 만들어 볼게요. 만들어 보고 제가 이제 저희가 준비해야 될 거는 2PM 앨범이고 미친 거 아니야 이후로 또 한 번 미칠라 그랬는데 알겠어요. 그러면 우리가 미치는 것보다 여러분들 미치게 하는 게 나을 것 같네요. 예, 그렇게 만들어 드릴게요. 아무튼 뭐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 너무너무 좋은 노래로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. 뭐 하고 싶은 말 있어요? 사랑한다고요? 사랑이 참 그렇게 쉽나요? 아, 쉽지 않아요, 여러분? 아, 그래. 알았어, 알았어. 미안해. 내가 농담 좀 했다. 미안해요, 미안하고. 또 조심히 잘 돌아가고 오늘 와줘서 너무 고마워요. 네. 네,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 감사합니다.